첫 새벽, 동해의 어둠이 갈라진다. 빛의 무대가 열린다. 동서남북, 금빛 휘광을 두른 세상, 설악산을 비춘다. 천하 미색도 부럽지 않을 만큼의 황홀경으로 갈아입고 밝은 기운 가득, 주변의 빛을 모두 삼켜 이글거리는 세상을 비추며 주인공으로 용솟음치는 설악산. 하늘의 시간을 따라 천 개의 옷을 갈아입고 구름의 손짓 따라 천 가지의 표정을 지어내는 설악산의 얼굴이 드러난다. 기기묘묘한 암봉 위, 억겁의 세월이 빚어낸 계절이 앉아 천년을 하루같이 세월의 덧없음을 마음으로 끌어안는다. 늘 새날처럼 새 모습으로 반기는 설악산의 사계가 비춰진다. 세상에 신선이 있다면 분명 이곳에서 살 것이다. 절세 가경, 설악산에서 살 것이다. 하늘과 땅 사이를 채운 것이 모두 산이다. 높이 1700여 미터의 산. 한라산과 지리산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산. 한가위에 덮이기 시작한 눈이 하지에 이르러야 녹는다 하여 붙여진 이름 설악. 산마루에 오래도록 눈이 덮이고 암석이 눈같이 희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 설악. 설악산은 강원도 속초시와 양양군, 인제군과 고성군에 걸쳐진 태백산맥의 중심부다. 최고봉인 대청봉과 그 북쪽의 마등령과 미시령, 그리고 서쪽의 한계령에 이르는 능선을 설악산맥이라 하며 그 동부를 외설악, 서부를 내설악이라 부른다. 칼날이 선 듯 연꽃이 핀 듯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설악산의 지질은 기암괴석으로 이루어진 만물상.
욕망으로 알아대는 아래 세상을 운해로 덮어버리고 죽순처럼 솟아오른 기암봉우리를 감싸안은 산안개가 좌에서 우로 혹은 아래에서 위로 흐르는 모습은 선인들이 화폭에 담았던 바로 그 절경이다. 운해와 함께 흘러가는 변화무쌍한 그 모습은 가히 선계를 떠올리게 한다. 천변만화하는 산의 조화, 열두 폭 병풍으로 거듭나 수묵화로 채색되는 설악산의 사계를 만난다. 차가운 입김이 한반도를 감돌면 설악산은 제일 먼저 첫눈을 맞이한다. 지금도 설악산 아래 사람들은 대청봉에 세 번쯤 눈이 내려야 마을에 눈이 온다고 믿고 있다. 그 전설처럼 그 이름처럼 설악산은 순백의 설산이다. 빛나는 겨울옷으로 갈아입은 설악. 북풍 한설에 눈발 너머로 드러나는 설경 속에 겨울 미인이 숨어 있다. 그 아름다움에 묻혀 길을 잃은 설악산의 겨울. 산꾼들에게 길을 내주기 위한 작업이 시작된다. 탐방객들이 길을 잃고 조난을 당하지 않도록 미리 눈을 헤쳐가며 길을 뚫는 작업인 러셀이 시작된다. 절세 미인이 감춰놓은 고운 모습을 찾고자 겨울 내내 이어지는 작업. 그 이어진 길 따라 설악 설경이 열린다. 그리고 설악의 겨울 속에 산양의 혹독한 계절나기도 이어진다. 1960년대까지만 해도 설악산에 몇백 마리씩 떼지어 살았다던 산양. 암벽으로 이루어진 곳에 주로 분포하는 산양은 설악산에서 살아가기 제격이다. 하지만 지금 산양은 설악산에 몇 마리 남지 않았다. 그래서 멸종위기종 1급인 산양을 보호하기 위한 사람들의 지킴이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설악산은 사람들의 손길 속에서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설정됐고 설악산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많은 동식물들이 보존되고 있다.
매서운 바람도 맹렬한 추위도 설악의 대자연 앞에선 그저 고운 모습의 산수 풍경이 된다. 예로부터 금강산이 수려하기는 하되 웅장한 맛이 없고 지리산이 웅장하기는 하되 수려하지 못한데 설악산은 수려하면서도 웅장하다는 말이 있다. 우리나라 최고의 비경이라 해도 모자랄 것이 없는 설악의 모습. 이 모습을 두고 그 말이 전해졌으리라. 설악은 보란 듯 너그러이 지극한 아름다움을 내비친다. 그 흥취는 천불동 계곡으로 이어진다. 설악의 경관을 대표하는 유수한 절경이 모두 모여있는 천불동 계곡. 그 뒤로 이름 그대로 만 가지 형상을 다하고 있는 만물상도 드러난다. 설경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설악의 진면목. 그 속에서 옛 산꾼들의 손에 의해 지어진 희운각 대피소도 만난다. 대청봉 아래 죽음의 계곡에서 옛 이야기가 흐른다. 변변한 등산 장비 없이 설악산을 오르던 그들에게 희운각 대피소는 그야말로 반가운 존재였다. 설악산을 오르는 모든 이들이 안전하길 바라는 마음. 그 마음 하나로 지어진 희운각 대피소. 대피소는 아직도 얼음장 같은 눈바람을 막아주며 서 있다. 어둠을 달래주는 달빛과 별빛이 속초시를 비춰주는 시간. 새푸른 하늘구름도 쏜살같이 밤의 곁으로 달려갔다. 시간을 잇는 삶의 불빛은 서서히 설악의 다른 무대를 비춘다. 인고를 버틴 설악의 고봉이 드러난다. 천지신명의 조화로운 작품에 자비 하나 더 빚어내어 겹겹이 영험함이 떠도는 설악의 불심을 만난다.
해발 1244m. 설악산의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은 봉정암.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 중 하나인 봉정암엔 늘 변함없는 기도가 머무른다. 부처의 자비로 능선을 에워싸고 부처의 미소로 산허리를 보듬는 설악의 고요한 불심. 설악의 고요한 겨울이 기도가 되어 쌓인다. 소망이 사리처럼 머물고 눈꽃이 희망처럼 쌓인다. 그윽한 자비의 향기가 대청봉을 넘어 봉정암에 내린다. 세속의 고단함이 설악에 내려앉고 부처님의 사리를 품은 5층 석탑에 고민과 번뇌가 녹아내린다. 밤이 새도록 이어졌던 기도는 설악의 넓은 아량과 함께 산등성이 타고 하늘로 향하고 중청 대피소에 새날이 밝아온다. 새 계절이 깊어간다. 진초록 물결, 설악의 새로운 생명들이 태동한다. 봄, 설악산이 다시 태어나는 시간. 설악이 아름다운 것은 한자리에 머물지 않는 변화무쌍한 날씨와 함께 그 옷을 갈아입기 때문일 것이다. 기암 사이로 찾아오는 활력의 계절. 때때로 빗방울을 내비춰 마음을 불안케 하지만 파란 하늘 살며시 드러난 설악산의 춘하는 그 자체로 신비감이 넘친다. 울창한 수림 아래 별처럼 태어나는 자연의 생명. 세상 근심 걱정을 씻어낼 듯 여리고 귀한 꽃망울들이 희망만을 전하는 설악의 봄. 설악산에는 약 1000여 종이 넘는 식물이 삶을 이어가고 있다. 저마다 꿈틀거리며 생명력을 전한다. 저마다 질서와 조형미를 구축하며 설악산을 만들어간다.
보기 좋은 풍경화를 그려간다. 심산 유곡에 꼭꼭 숨은 봄꽃, 야생화가 수줍게 얼굴을 내민다. 설악은 소박하지만 화려한 색의 잔치를 벌인다. 8월 여름이 찾아온 새벽. 생기 머금은 설악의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 대청봉으로 향한다. 행여 일출을 못 볼까 노심초사하여 새도록 자지 못하고 가끔 영자를 불러 사공다려 물으라 했던 동명일기 속 마음을 헤아린다. 어슴푸레한 새벽. 대청봉의 천지가 깨어나기를 기다린다. 바다와 산을 한눈에 담아올 수 있는 설악산 대청봉. 그 특별한 곳에서의 아침이 다가오는 시간. 산과 바다, 어디에 서 있든 희망을 꿈꾼다. 산봉우리 너머 수평선 위로 붉은 해가 떠오른다. 설악의 아침이 태동한다. 힘들었던 날들은 잊고 설렘만을 안겨주는 신선의 세계. 한여름 힘차게 달려가는 빛의 모습은 설악을 더욱 강인하게 만든다. 능선 따라 짙푸른 생명을 깔고 온 힘을 다해 솟구친다. 산 정상에 올랐을 때의 성취감을 극대화시킨다. 이것이 설악산의 여름이다. 온몸이 흠뻑 젖어도 그 안에서 명쾌하고도 탁 트인 감동을 선사받을 수 있는 이것이 설악의 여름이다. 설악의 초록 절경이다. 시시각각 하늘을 움직여 설악산 곳곳에 빛을 내려보내 양지에서건 음지에서건 설악의 모든 생명을 솟구치게 만드는 여름. 그 기운이 발 아래로 전해진다. 여름 능선, 무더운 계절의 잔상을 훌훌 털어버리고 줄기차게 뻗어나가는 장쾌한 선이 그려진다.
설악산의 능선을 거느리고 우뚝 솟은 봉우리. 그 아래 바다인 듯 호수인 듯 드넓게 펼쳐진 푸른 물결. 설악의 여름을 행운처럼 누려본다. 찜통더위 물러난 무릉도원의 여유를 누려본다. 서린 눈발 날리던 봉정암도 나무 그늘 아래 호젓한 여름을 맞이한다. 계절이 돌고 시간이 지나도 5층 석탑 부처님의 사리가 모셔진 그곳에는 기도가 끊이질 않는다. 자연과 사람, 동물이 공존하는 설악산. 그 미덕이 자비처럼 번진다. 그래서 설악산은 오늘도 자라난다. 설경을 녹이고 오색 단풍색을 바꾸고 싱싱한 생명력을 키워내는 설악의 하늘. 그해 여름, 설악산에서는 짙은 녹청색과 연녹색 배경만이 맴돈다. 힘찬 기운으로 남성적 풍경을, 나약한 선으로 여성적 풍경을, 원초적인 생명력이 살아나는 설악. 천불동 계곡에도 여름이 찾아온다. 한겨울엔 위험이 도사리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작은 생명마저 품는 설악. 설악산 여름의 절정을 따라간다. 가파른 바위길, 토왕골을 따라 이어진 토왕성 폭포를 만난다. 병풍처럼 둘러싼 암벽 한가운데로 3단을 이루며 떨어지는 연폭 토왕성 폭포. 멀리서 보면 마치 선녀가 흰 비단을 바위 위에 널어놓은 듯하다. 설악산을 대표하는 3대 폭포 중 하나인 토왕성 폭포가 더위를 어깨에 메고 쌍천으로 흘러간다.
설악에는 청량한 시원함만이 남는다. 겨울철에는 빙벽으로 이름나는 토왕성 폭포. 계절 따라 다른 매력으로 쏟아지고 있다. 둘레 약 3,500m. 천연의 암벽 요새지인 권금성도 설악의 여름을 즐기는 중이다. 권금성은 고려 말 성을 쌓고 피란했던 과거를 묻고 지금 사람들의 추억을 쌓고 있다. 그렇게 또 다른 계절은 다가온다. 붉은 여명의 띠, 오색 단풍으로 물들어 설악산을 덮는다. 가을이 찾아온다. 설악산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단풍이 드는 산 중 하나. 설악산의 홍역이 시작된다. 천불동 계곡에도 가을빛이 내려앉는다. 날카롭게 떨어지던 물줄기는 조화로운 음악이 되어 흐르고 천 개의 불상을 모아놓은 것 같은 암봉과 암벽은 붉게 물든 단풍과 어우러진다. 톱날 같은 층봉들 사이로 깊게 패인 협곡에 연이어진 폭포는 설악의 가을을 노래한다. 풍요로운 자연과 동물들이 가을 동화를 써내려간다. 설악의 참모습이 나타난다. 어느 순간 빨간 물감 적셔놓은 듯 단풍에 물든 설악의 절경이 속속들이 드러난다. 무지개가 산허리에 넘어진 듯 이쪽을 보아도 저쪽을 보아도 한 폭의 풍경화가 따로 없다. 설악산에 내려앉은 단풍이 곱게 흐른다.
1년에 단 한 번 설악의 가을을 만나기 위해 탐방객들로 붐비는 설악. 10월 초순 설악산에서 시작된 단풍은 점차 남하하여 하순이 되면 전국을 물들인다. 온 나라를 물들이는 시작점, 설악의 가을인 것이다. 싱그럽던 계절을 지나 농익은 계절로 향하는 내설악의 속내는 어떨까? 가을 햇살을 받은 나뭇잎은 투명하다 못해 눈이 부시고 그 아래 단풍나무 사이로 가을이 상냥하게 웃고 있다. 그렇게 설악의 가을은 빛이 난다. 붉은 실핏줄 머금은 미소. 물들어가는 설악은 아쉬움이 아닌 흥에 겨운 감정을 북돋아준다. 그 장관을 바라보던 나무들도 불씨를 꺼내어 단풍불을 붙여낸다. 가슴에도 그 빛이 옮아붙는다. 여름의 끝. 누구보다 먼저 설악의 가을을 만나려는 사람들로 붐빈다. 개성의 박연폭포, 금강산의 구룡폭포와 함께 우리나라 3대 폭포로 불리는 설악 대승폭포도 가을 준비 중이다. 폭포 시작점부터 바닥까지 88m의 높이를 단번에 수직으로 떨어진다는 대승폭포는 여름을 밀어내고 있다. 가을을 맞이하고 있다. 사람들은 설악산에 흠뻑 젖는다. 폭포 타고 흘러온 가을은 설악의 단풍바다를 만들어 감동의 물결을 만들어낸다. 수렴동 계곡도 고운 화장을 마쳤다. 영시암에도 오색 불빛이 머무는 가을. 조명이 닿는 곳곳에 유채색 물감이 골골이 덧칠해진다. 설악, 10월의 동화 속을 걷는다. 저마다 사연이 다른 낙엽.
속속들이 드러낸 얼굴은 살아온 인생의 색을 담는다. 기암절벽과 맑은 계류가 조화를 이루는 수렴계곡. 이곳에도 가을이 불붙었다. 유독 단풍이 아름답기로 이름난 수렴동. 곱디 고운 손짓을 흘려보낸다. 그렇게 설악의 가을에 빠진다. 그리고 설악산에는 또다시 겨울이 찾아온다. 명성에 걸맞는 설산의 위용을 다시금 준비한다. 설악, 순백의 품으로 우리를 맞이한다. 설화를 피우고 봉우리마다 흰 고깔을 쓰고 우리나라 최고의 경관으로 우리를 반기는 설악산. 설악산의 시간은 그렇게 또 흘러간다. 설악산의 역사는 그렇게 또 쌓여간다. 골짜기마다 봄을 품어 어린 생명을 키워내고 우렁찬 폭포 속에 여름을 키워 강인한 힘을 길러내며 오색 찬란한 가을의 색을 입혀 감동의 마음을 선사하고 반짝이는 설화를 피어 겨울의 설경을 전하는 설악산의 사계. 설악산은 그렇게 매 시간 다른 모습을 내비춰 감탄을 자아낸다. 우리의 자랑이자 우리의 휴식처. 때로는 위대하고 때로는 소소한 설악산의 품에 우리는 안긴다. 우리는 늘 설악산과 함께 산다. 마음에 품은 설악산과 함께 살아간다.